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단원 소수의 나눗셈 육 차시 자연수 나누기 소수를 알아보았습니다. 문제풀이 시작합니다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. 십팔 나누기 이 점 이오를 계산하는 건데 지금 분수의 나눗셈으로 고쳐서 풀라고 나와 있네요. 자, 그럼 십팔을 분수로 고치면 자, 백분의 네모로 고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십팔은 분모가 일이고 분자가 십팔인 분수로 고칠 수 있으니 자, 분모와 분자에 백씩 곱하면 분자는 천팔백이 되겠네요. 자, 이 점 이오는 백분의 이백이십오이죠. 자, 여기서 이 점 이오가 소수 두 자릿수이기 때문에 분모가 백인 분수로 바꿔주었네요. 자, 그러면 분모가 백으로 같기 때문에 천팔백 나누기 이백이십오처럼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고칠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천팔백 나누기 이백이십오를 세로셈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천팔백 뒤에는 소수점이 있다는 거 잊지 말고요. 자, 그럼 천팔백에는 이백이십오가 몇 번 정도 들어갈 것 같나요? 한번 계산해 볼까요? 한 여덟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한번 여덟 번 들어간다고 생각해보고 해볼게요. 오, 팔, 사십, 이, 팔, 십육. 자, 이가 올라가고 이, 팔, 십육 더하기 이는 팔. 자, 그럼 나누어 떨어지네요. 자, 그럼 몫은 자연수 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. 오십이 나누기 일 점 삼을 계산하는데 이 일 점 삼을 자연수로 바꾸어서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해결해 보라고 하네요. 자, 그러면 일 점 삼을 자연수로 만들기 위해서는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해야 하고 그러려면 열 배씩 해주어야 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백이십 나누기 십삼을 계산해보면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. 자, 그럼 우선 오십이에는 십삼이 몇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? 아, 네 번. 삼, 사, 십이, 사, 일, 사, 사. 더하면 오. 자, 그러면 내려주면 영이고 몫에도 영을 올려줍니다. 자, 그러면 답은 사, 십이 되고 오십이 나누기 일 점 삼도 마찬가지로 몫이 사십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자, 삼 번 육십삼 나누기 사 점 이를 계산할 건데요. 이 사 점 이에서 소수점을 한 칸씩 이동하게 열 배씩 해주래요. 자, 그럼 육십삼은 오른쪽으로 소수점 한 칸 이동하면 여기에 영이 생기겠네요. 자, 그럼 결국에 육백삼십 나누기 사십이가 되고 소수점은 여기에 찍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육십삼에 우선 사십이가 몇 번 들어가죠? 그렇죠. 한 번. 자, 그래서 빼면 이십일이 되고 당연히 영은 내려주죠. 이백십에는 사십이가 몇 번 정도 들어갈까요? 그렇지, 다섯 번. 자, 그래서 이, 오, 십, 사, 오, 이십 더하면 이십일. 그래서 정답은 십오가 됩니다. 자, 팔십칠 나누기 삼 점 사팔도 같은 방법으로 풀어볼 건데 나누는 수인 삼, 삼 점 사팔을 자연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몇 배씩 해줘야 돼요? 백 배씩 해줍니다. 자연수도 백 배. 그럼 여기에 영을 두 개 써주죠. 자, 그럼 팔천칠백 나누기 삼백사십팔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소수점 기억하고, 자, 팔백칠십에는 삼백사십팔이 몇 번 정도 들어갈까요? 아, 두 번 정도 들어가요. 그리고 육백구십육이 되고 빼면 백칠십사가 남고 영을 내려줍니다. 자, 그럼 천칠백사십에는 삼백사십팔이 몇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? 어, 다섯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바로 사십, 사, 오, 이십인데 사 내려주고 이가 올라가고 삼, 오, 십오인데 이 더하니까 십칠. 그래서 정답은 이십오가 됩니다. 사 번 문제 풀어볼게요. 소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서 계산해보래요. 자, 여기서 우리한테 조건을 주었습니다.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서 계산하라고요. 자, 그러면 지금 우리한테 나와, 나온 소수가 소수 한 자릿수니까 분모를 몇으로 하면 좋을까요? 그렇죠. 십, 십으로 약속하면 좋겠죠? 자, 그러면 육십삼은 분수로 바꾸면 일분의 육십삼이에요. 그러면 십분의 육백삼십이 되겠죠? 자, 사 점 오는 십분의 사십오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분자끼리 나눗셈 육백삼십 나누기 사십오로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육백삼십 나누기 사십오. 자, 소수점 여기 있고요. 자, 육십삼에는 사십오가 몇 번 들어갈까요? 오, 한 번. 자, 그럼 빼면 십팔이 남고 영은 내려주지요. 백팔십에는 사십오가 몇 번 들어갈까요? 어, 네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오, 사, 이십, 사, 사, 십육. 더하면 십팔, 나머지는 영. 자, 소수점 여기죠. 자, 그러면 결국에 자연수 십사가 몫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십칠 나누기 영 점 칠오인데요. 자, 영 점 칠오 소수 두 자릿수예요. 자, 소수 두 자릿수면 분모가 백인 분수로 바꿔줘야겠죠? 자, 이십칠은 일분의 이십칠이에요. 자, 그러면 분모에 백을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백을 곱하면 이천칠백이 되고 영 점 칠오는 백분의 칠십오가 되겠죠? 자, 분모 같으니까 분자끼리 나눠줄 수 있습니다. 이천칠백 나누기 칠십오. 자, 이천칠백 나누기 칠십오. 자, 그러면 이백칠십에는 칠십오가 몇 번 들어갈까요? 한번 추측해 보, 아, 어림해 볼까요? 어, 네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오, 사, 이십, 오, 칠, 사 넘네요. 선생님이 잘못 예측했어요. 자, 그럼 몇 번 들어갈까요? 어, 세 번 들어갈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오, 삼, 십오, 칠, 삼, 이십일 더하면 이십이. 자, 빼주면 사십오가 남고요. 자, 영 내려주죠? 자, 사백오십에 칠십오가 몇 번 정도 들어갈 것 같나요? 자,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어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자, 여섯 번 정도 들어간다고 해볼게요. 자, 오, 육, 삼십, 칠, 육에 사십이, 사십오. 여섯 번 들어가는 게 맞네요. 자, 그러면 소수점은 여기 있으니까 몫은 자연수 삼십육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자, 오 번 문제도 계산해 볼게요. 자, 자연수 삼십사에서 소수 육 점 팔을 나누어야 되는데요. 자, 우리 소수 육 점 팔을 자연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몇 배 해줘야 돼요? 그렇죠, 열 배. 그럼 자연수는 삼백사십이 되고 육 점 팔은 육십팔이 되네요. 자, 여기 소수점 꼭 기억하고요. 자, 그럼 삼백사십에는 육십팔이 몇 번 정도 들어갈 것 같나요? 어, 다섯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바로 사십, 육, 오, 삼십 더하면 삼십사. 나머지는 영, 몫은 오네요. 자, 자연수 구에서 소수 영 점 이오를 나누어야 합니다. 자, 그러면 소수를 자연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몇 배? 백 배. 자, 그러면 구도 두 칸, 구백이 되네요. 그럼 구백 나누기 이십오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구십에는 이십오가 몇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? 어, 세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오, 삼, 십오, 이, 삼, 육 더하면 칠. 자, 빼면 십오, 영 내려주고요. 자, 백오십에는 이십오가 몇 번 정도 들어갈 것 같나요? 어, 좋아요. 여섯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오, 육, 삼십, 이, 육, 십이 더하기 삼은 십오, 나머지 영. 자, 그러면 소수점은 여기 있으니까 자, 난 우리가 자연수 삼십육이 몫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.
육 번 자연수를 소수로 나눈 몫을 빈칸에 써넣으세요. 자, 그럼 여기서 자연수는 구십삼이고 소수는 칠 점 칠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도 칠 점 칠오를 자연수로 바꾸어 주려면 백 배를 하죠. 그럼 자연수에도 똑같이 백 배를 해줍니다. 그러면 구천삼백 나누기 칠백칠십오로 바꾸어 주었죠. 자, 그러면 구백삼십에는 칠백칠십오가 몇 번 들었어요? 한 번. 자, 그럼 칠백칠십오를 빼주고 백오십오가 남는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영을 내려주죠. 자, 그럼 천오백오십에는 칠백칠십오가 몇 번 들어갈까요? 어, 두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오, 이, 십, 칠, 이, 십사 더하기 일은 십오, 일 또 올라가고 칠, 이, 십사 더하기 일은 십오. 딱 떨어지네요. 자, 원래 소수점 여기 있었죠? 그러면 자연수 십이가 몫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사십이 나누기 영 점 칠도 계산해 볼까요? 사십이 나누기 영 점 칠. 자, 그러면 소수 영 점 칠을 자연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몇 배씩? 열 배씩 해줍니다. 자, 그러면 사백이십에서 칠을 나눠야 되는데요. 어, 이건 너무 좀 쉽네요. 자, 사십이에는 칠 몇 번? 여섯 번. 칠, 육, 사십이, 영, 영 올려주면 몫은 육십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 칠 번 계산 결과의 크기를 비교해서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으세요. 자, 이거 직접 다 해봐야겠죠? 자, 그럼 이백오십육 나누기 영 점 영사 여기다 풀어볼게요. 자, 이백오십육 나누기 영 점 영사. 자, 그러면 영 점 영사 자연수로 바꾸려면 백 배. 자연수에도 똑같이 백 배 해주고, 자, 그럼 결국에 이만 오천육백에서 사를 나누면 되네요. 자, 이십오에 사 몇 번 들었어요? 여섯 번, 사, 육, 이십사, 일 나머, 나머지고 육 내려주면 십육. 자, 그러면은 십육에는 당연히 사는 네 번 들었으니까 사, 사, 십육. 자, 영이 두 거, 두 개 남으니까 붙여주면 답은 육천사백이라는 것을 알 수 있네요. 자, 오른쪽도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사백십육 나누기 영 점 영팔. 자, 그러면 소수 자연수로 바꿔주기 위해서 백 배 해주고 자연수에도 똑같이 백 배 해줍니다. 사백십육이 사만 천육백이 되고 영 점 영팔이 팔이 되었네요. 자, 그러면 우선 사십일에는 팔이 몇 번 들었을까요? 오, 다섯 번. 사십, 나머지 일, 육 내려주고 십육에는 팔이 두 번 들었네요. 팔이 십육. 자, 그러면 여기서 영, 영 붙여주죠. 오천이백. 자, 그러면 육천사백과 오천이백 당연히 육천사백이 큽니다. 왼쪽이 더 크다는 거 알 수 있네요. 칠십삼 나누기 삼십육 점 오.
자, 삼십육 점 오 자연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열 배 해주고 칠십삼 자연수에도 열 배를 해줍니다. 자, 그러면 칠백삼십 나누기 삼십육, 아, 삼백육십오가 되네요. 자, 칠백삼십에는 삼백육십오가 몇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? 아, 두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오, 이, 십, 육, 이, 십이인데 일 더하니까 십삼이고 삼 올려주고 자, 일 올려줍니다. 자, 삼, 이, 육 더하기 일은 칠. 딱 떨어지네요. 칠십삼 나누기 삼십육 점 오는 이입니다. 자, 그럼 육십 나누기 칠 점 오 여기다 풀어볼게요. 자, 칠 점 오 소수를 자연수로 바꿔주려면 몇 배? 열 배. 자, 육십도 똑같이 열 배. 자, 그럼 육백에는 칠십오가 몇 번 정도 들어갈지 한번 어림해 볼까요? 어, 여덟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오, 팔, 사십, 칠, 팔, 오십육, 오십육 더하기 사는 육십. 자, 그럼 나누어 떨어지고 몫은 자연수 팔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와 팔 중에서 팔이 더 크니까 오른쪽으로 표시를 해주면 되겠네요. 자, 팔 번 문제. 잘못 계산한 곳을 찾아 바르게 계산해 보세요. 자, 그러면 먼저 옳게 계산해 본 다음에 왼쪽 세로셈이 어떻게 잘못 풀었는지 계산해 봅시다. 자, 오십사 나누기 일 점 오를 해보는데, 자, 일 점 오를 자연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열 배 해주면 되겠네요. 자, 그럼 오십사도 마찬가지로 열 배 하면 오백사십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오백사십 나누기 십오로 풀면 되는데, 자, 오십사에는 십오가 몇 번 든 것 같아요? 어, 세 번 든 것 같아요. 오, 삼, 십오, 일, 삼, 삼 더하기 일은 사. 자, 그럼 빼면 구, 영 내려주죠. 구십에는 십오가 몇 번 들었을까요? 어, 여섯 번 정도 든 것 같아요. 오, 육, 삼십, 일, 육, 육, 삼 더하면 구, 나머지는 영. 자, 그런데 여기서 오백사십 옆에 소수점이 숨겨져 있죠. 자, 그러면 이 소수점을 몫에도 찍어주면 사실은 목 삼십육 옆에 소수점이 생략되어 있어요. 자, 그런데 왼쪽 계산을 한번 볼게요. 자, 왼쪽 계산에서 풀 때, 자, 소수를 자연수로 바꾸어서 푼 것 같아요. 자, 그럼 우선 여기 자연수에도 영을 붙여야 하는데 안 붙였고, 소수점이 사실은 오른쪽으로 한 칸 옮겨졌는데 몫의 소수점을 옮겨주지 않았죠. 자, 왼쪽 세로셈은 몫의 소수점을 옮겨주지 않은 점이 잘못되었다고 할 수 있겠어요.
자, 마지막 구 번 문제 풀어볼게요. 둘레가 오백사십 미터인 공원이 있습니다. 공원 둘레에 십일 점 이오 미터 간격으로 나무를 심을 경우 필요한 나무는 모두 몇 그루인지 구해보세요. 자, 둘레가 오백사십인데 십일 점 이오 미터 간격으로 나무를 심을 때 몇 그루 필요하냐고 물어보는 거죠. 자, 그러면 십일 점 이오 미터 간격으로 계속 나무를 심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결국에는 오백사십에서 십일 점 이오를 나누어야 나무를 몇 그루 심어야 하는지 나오는 거죠. 자, 그러면 오백사십에서 십일 점 이오를 나누어 주면, 자, 소수를 자연수로 바꾸기 위해서 백 배 해주고 자연수도 백 배 해주기 때문에 오천사백이 됩니다. 자, 오천사백에서 천백이십오를 나누면 되네요. 자, 그러면 오천사백에 십, 어, 천백이십오가 몇 번 정도 들까요? 어, 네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오, 사, 이십, 이, 사, 팔 더하기 이는 영, 일 올라가죠? 자, 사, 일은 사 더하면 오고요. 일, 사, 사. 자, 그러면 빼면 자, 구백이 남고 영을 내려주니까 구천이네요. 자, 그러면은 구천에 천백이십오가 몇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? 한 여덟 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한번 해볼까요? 오, 팔, 사십, 이, 팔, 십육, 이가 올라가죠? 일, 팔, 팔인데 이 더하면 십이 되니까 이를 올려주죠? 일, 팔, 팔 더하기 일은 구. 자, 딱 떨어지네요. 자, 그럼 총 몇 그루? 답은 사십팔 그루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자연수 나누기 소수를 계산해 보았는데요. 틀린 문제는 한 번 더 풀어보기를 추천합니다.